안녕하세요. 미트러버 황사장입니다. 오늘은 샤퀴테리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샤퀴테리라고 하면 여러분 와인 드시러 가셨을 때 이렇게 보드에 나온 음식 정도로만 기억하시는 경우가 많을 텐데 사실 상당히 복잡한 게 프랑스어로 육가공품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베이컨이나 햄도 그렇고 대부분의 가공품들을 샤퀴테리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할 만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전문가 한 분을 모시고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샤퀴테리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요리사 김용준이라고 합니다. 소금집, 프랑스 구르메 같은 국내 샤퀴테리 전문들점에서 일했었던 적이 있고, 소피텔 앰버서더 호텔에서 샤퀴테리 스페셜리스트로 샤퀴테리 관련 레시피들 컨설팅했던 경력도 있습니다. 루리웹이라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제가 만들고 그리고 맛보는 샤퀴테리들 관련된 글들을 꾸준히 올리고 있기도 합니다. 샤퀴테리는 프랑스어로 육가공품을 전반적으로 가리키는 단어가 맞고요. 어, 한국으로 치면은 뭐 엄연히 편육, 순대, 장조림 이런 것들도 샤퀴테리라고 볼 수 있고, 영어권이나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제 와인과 곁들이는 이런 보드에 올라가는 그런 제품들을 보통 샤퀴테리라고 칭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나라에 따라서 샤퀴테리가 종류가 뭐 다양할 수가 있겠네요.
보통 이게 보존을 위해서 시작한 거다 보니까는 이 각 나라의 기후에 많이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네, 이태리 같은 경우는 이제 지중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건조육 만들기 딱 좋아서 살라미나 코파 같은 건조육들 문화가 잘 형성돼 있고, 또 같은 이유로서 이제 지중해 쪽에 위치해 있는 터키, 터키도 의외로 수육 같은 그런 살라미 문화가 잘 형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약간 이런 건조육 만들기 좀 힘든, 춥다든지 아니면 너무 건조한 기후를 가지고 있는 폴란드 같은 경우는 이제 훈연하는 게 되게 잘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같은 고기를 사용하더라도 어떤 제품을 만드냐에 따라서 또 당연히 다르고요. 뭐 햄이 되었던 베이컨이 되었던 소세지가 되었던 그 많은 종류들 중에서도 이제 소세지를 한번 예를 들면은 이제 바로 먹을 수 있는 제품들, 그리고 한번 조리를 해야 되는 그런 종류의 소세지로 나뉘고, 거기다가 이제 향신료 조합까지 생각해 보면은 정말 무궁무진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다양성 때문에 확 빠져든 것 같습니다.
뭐 경우의 수만 따져봤을 때도 거의 무한대에 가깝네요. 그러면 한국 사람은 병을 앓고 있어요. 무슨 병을 앓고 있냐? 결정장애라는 병을 앓고 있어요. 한국인들한테 잘 맞을 것 같은 샤퀴테리 대표적으로 몇 종류와 또 우리가 어떤 샤퀴테리가 정말 진짜 책임있고 잘 만든 샤퀴테리인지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런 기준 몇 가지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좋은 샤퀴테리를 고르는 거는 확실히 우선 좋은 원료육, 그리고 좋은 향신료를 사용했는지 그것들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중량을 늘리기 위해서 이제 불필요한 재료들 잔뜩 넣는 거, 그거 당연히 안 좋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부모님 세대 분들이 자주 드셨을 옛날 분홍색 소세지 있죠. 그게 좋은 예일 것 같아요. 또 살라미 같은 경우는 이제 저온 발효가 적합한 그런 살라미들이 있는데, 발효 시간을 단축하려고 고온으로 빨리 발효를 하고 끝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색감, 맛에 크게 관련된 이제 저온 발효에 적합한 미생물들이 자기 일을 하기도 전에 발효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은 좋은 살라미라고 볼 수가 없죠. 근데 아쉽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은 이제 라벨만 봐서는 이제 딱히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미트러버 시청자분들이 많이 드셔보시고 이제 변별력을 좀 키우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프랑스 요리인 어, 리에뜨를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장조림과 되게 비슷한 맛이고요. 이게 어, 콩피 기법을 기반으로 만든 요리인데, 이 콩피라는 게 원료육을 기름에다가 저온으로 천천히 조리하는 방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온에 튀기는 것보다 훨씬 더 풍미가 가득하고, 그리고 이 리에뜨는 콩피에 사용됐던 기름까지 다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더더욱 풍미가 깊고 신기한 맛입니다. 이 다른 보통 샤퀴테리 생각하면은 보통 집어먹는 그런 질감인데 이거는 발라먹는 그런 요리예요. 그래서 빵에다가 발라먹는 장조림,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리에뜨를 생산하는 그런 업체들도 이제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전에 일했었던 프랑스 구르메 같은 경우도 정말 맛있는 리에뜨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찾아서 구매하실 수 있어서 더더욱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이제 돼지 목살을 염장 그리고 건조 숙성한 코파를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보통 우리가 샤퀴테리에 올라가는 제품들 생각하면은 살라미나 초리조 같이 이제 다짐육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코파 같은 경우는 이제 통목살 칠십 삼십의 황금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 칠십 살코기, 삼십 지방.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밸런스도 잘 잡혀 있고 숙성을 한번 거쳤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치즈 비슷한 고소함도 있어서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가져온 이 보드에도 코파들 세 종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황 사장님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제 인터뷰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laughs>
어, 시작은 확실히 이제 기본 코파인 그냥 이 친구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목살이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이 지방과 고기의 비율이 상당히 적절하죠. 이거는 고기를 뭐 국내산을 쓰신 거예요? 아니면 어떤 걸 쓰셨나요?
아니요, 이거는 수입 뒤로 사용했습니다.
아, 뒤룩을 쓰셨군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지방과 살이 되게 적절하게 있어가지고 맛있는 생햄을 먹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향신료가 강하지 않은 가장 기본적인 맛이다 보니까 담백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빵과 같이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은 용도인데 원래 어떤 용도로 많이 먹는 햄인가요?
말씀하신 듯이 보통 유럽에서는 빵이랑 뭐 와인 같은 거 곁들여서 잘 먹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샌드위치용으로도 자주 사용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건조된 거다 보니까는 그 풍미가 더 압축돼 가지고 진짜 정말 맛있었어요.
아, 개인적으로 샤퀴테리를 안주로 먹으면 심심하잖아요. 심심해서 계속 들어가는 맛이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계속 집어먹고 있는 거예요. 계속 집어먹다 보면 이게 어느새 한 근인데 칼로리가, 칼로리가 높아요. 아, 그래서 좋다고요.
맛에 관한 얘기를 하는 김에 제가 배워야 되는 맛에 관한 얘기를 잠깐 하고 싶어요. 여러분, 아메리카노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아메리카노를 처음 드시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건 그냥 쓴 물이에요. 어떻게 보면 어, 나한테 왜 이렇게 쓴 물을 그냥 주지? 아메리카노가 맛있다라는 느낌을 찾게 될 때까지 그 쓴 물을 백 번 정도는 먹어야지, 아, 이 쓴 물이 되게 중독성이 있는 맛있는 맛이구나 라고 느낄 거예요. 마찬가지로 당연히 샤퀴테리는 삼겹살을 지금 갓 구워주는 것보다 맛이 없습니다. 근데 삼겹살을 갓 구워주는 거는 여러분이 익숙한 맛이고요. 그리고 이건 배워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유럽 사람들한테는 처음부터 어렸을 때부터 이게 배워온 맛이었던 거고, 여러분은 이제 배우시게 되는 맛인데, 좋은 음식으로 접하신 경우도 있고 그냥 간단하게 대기업에서 만든 제품으로 접하신 경우들이 있는데, 와인바에서 한 점 먹어보고 어 그냥 나 안 맞는 것 같아, 어 그게 좋은 제품이 아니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이유로 두 번째, 세 번째 시도를 안 해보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저는 이 샤퀴테리의 매력이 어느 정도 여러분한테 다가갈 때까지 배우셔야 되는 맛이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많은 샤퀴테리 제품을 드셔보셨을 텐데 가장 특이했던 제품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독일에서 제가 한번 먹어봤었던 티워스트 얘기를 하고 싶어요. 티워스트 같은 경우는 발효만 하고 그냥 빵에 발라먹는 친구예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거진 생고기를 먹는 거죠. 근데 생돼지고기를 발효해서 훈연만 해서 바로 빵에 발라먹는다는 게 너무 신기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독일에 있었을 때 그냥 아주 그냥 통째로 들고 다니면서 그냥 숟가락으로 그냥 퍼먹고 싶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오, 신기하네요. 왜냐면 이게 발효만 했다라는 건 사실 잘못 온도를 관리했을 때 썩는다와 동일한 과정이잖아요.
이런 숙성 발효 관련된 그런 생소세지류들은 확실히 온도 그리고 습도를 잘 잡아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말씀하신 대로 그거 제대로 안 하면은 상할 수도 있고, 역시 맛있는 거 맛없는 거보다 더 중요한 게 안전한 거이기 때문에 그런 거 정말 잘 잡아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 저는 맛있으면 좀 덜 안전해도 돼요. <laughs> 농담입니다.
네, 또 프랑스의 pâté en croûte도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이게 겉은 만두, 속은 약간 편육 같은 느낌인데요. 이 페스트리를 겉에 감싸고 안은 고기 소로 이루어진 그런 요리예요. 어떤 점이 재밌냐면은 역시 또 프랑스 요리 아니랄까봐 단면도가 정말 예술작품 같아요.
아,
앙크루트 속 안에 이제 다양한 쇼피스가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고기 조각도 있고 말린 과일들, 뭐 말린 살구라든지 말린 뭐 크랜베리, 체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소세지 덩어리가 가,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 아,
견과류도 들어가고요. 피스타치오, 헤이즐넛, 기타 등등 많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잘랐을 때 정말 예술 작품 같아요. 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오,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나요?
네, 한국에서도 맛볼 수 있고요. 어, 지금 기억나는 곳은 메종조, 메종조에서도 어, 이 제품 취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설명만 들었을 때는 꽤 궁금해요. 아마 여러분은 영상과 같이 보고 계시니까 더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한국의 샤퀴테리 시장은 어떻게 보면 시장이 아직 크게 형성돼 있지 않은, 아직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시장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들어오고 계시다고 보면 되는데, 이 시장 규모도 아직 작고 어, 여기에 이제 열심히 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는데 앞으로 규모나 이런 시장의 성장세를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매년 뭐 독일식, 프랑스식, 이탈리아식, 폴란드식 그냥 다양한 샤퀴테리 하는 업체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그냥 작은 가게에서 본인이 직접 그냥 하는 샤퀴테리 판매하는 그런 소규모도 있고, 아니면 아예 공장 사이즈로 큰 규모로 하는 곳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샤퀴테리와 잘 곁들이는 빵, 와인의 이 시장이 양, 질 다 많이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샤퀴테리에 매우 익숙한 해외 생활을 하신 분들도 계속 한국으로 많이 돌아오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샤퀴테리의 발전 가능성은 정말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본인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이번 여름에 양평 문호리에서 종합 문화 복합 힐링 공간인 마구가 오픈할 예정입니다. 기타 등등의 육가공품을 거기서 생산할 예정입니다. 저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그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블로그 글도 꾸준히 쓰고 있고, 그리고 제 개인 인스타도 있으니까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아, 나중에 오픈하면 저희가 한번 더 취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주제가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있을 테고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한테는 일부 호기심이 해결된 그런 내용일 수도 있을 거예요. 다음에 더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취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